녹음된다.
아, 진짜?
지금 우리가 말하는 것도 녹음되고 있는 거야.
나 할래.
진짜?
응.
나 할래.
어, 진짜?
응.
신기한데?
자,
한 판씩 돌아가면서.
아니야.
왜?
나 지금 이거 찍는 중이거든? 유튜브에 올릴 거거든? 아,
나 하나 깨줄까? 내 깨줄까? 좋아봐. 내 최대한 많이 가줄게.
야, 도훈아, 나 할래.
맞아.
도훈아.
도훈이 걸로 해.
나 좋아봐.
음, 음, 음,
도훈이께 왠지 손이 딱 들어가서
내가 많이 가줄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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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성맞춤이야.
너 이거 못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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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잘하네?
친구가 있잖아.
좋아봐. 나 한번 해볼게. 내가 깨줄게.
야, 친구, 아니, 안 돼.
내가 깨줄게. 한번 해볼게. 한번 해.
아니, 내 친구가 있잖아. 이거 지오메트리 대시 마지막 거까지 다 깼어. 이게 제일 어려운 건데.
아, 이거 제일 어려운 거 아니야.
제일 어려운 거 맞아. 아, 아니구나. 어쨌든, 내 친구가 마지막 거까지 다 깼어.
아, 좋아. 나 한번 해볼래. 진짜 어려워, 이거. 어, 진짜 어려워.
맞다. 이거 까먹고 있었어. 타타타타 타타 타.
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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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탓. 아, 죽었네요. 이거 진짜 어려워.
아, 실수했네. 근데 있잖아. 내 친구 이거 다 깼어.
아, 진짜?
응, 그리고 유튜브에 동영상 올려. 나랑 같이 모비즌으로.
이 노래가 재밌던데. 노래를 들어야 돼.
아이고.
이거 진짜 어렵다, 밑에.
그래, 내가 만든 것도 있어.
아, 진짜?
응, 아이고, 실수했네. 그리고 이 맵도 아니야. 어차피 하고 싶었던 거.
어, 나 거기까지 못 갔는데.
아, 그래?
나 저거, 나 한 번만 할게, 한 번만.
나보다 못하네. 야, 여기서 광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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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클 하는 거야, 여기서.
너 뭐야?
원래 여기서 광클 해야 돼.
컬터를 퍽.
일단. 아, 이거 아닌데. 어? 왠지, 일단 있잖아, 여기서.
아, 이거 거꾸로 가는 거 진짜 어렵던데. 맵을 다 외워야 되던데, 이거 거꾸로 가는 거는.
아, 여기서 점프하면 안 되는데. 봐봐.
이거 다 맵을 외워야 돼.
아니, 그러니까 난 외웠는데 실수를 많이 해.
어, 나 엑스스텝 이거 진짜 잘한다.
그래, 진짜?
어, 한번 봐볼래?
아, 맞다.
봐볼래, 한번?
아니, 싫어.
너 이거 2판 하고, 나 이거 22%야.
근데.
X 스텝.
해줄까? X스텝?
내가 하고 있는 게 그거다.
어, 그거
아, 여기서 점프하면 안 되지.
X 스텝.
한번 해볼게.
싫어.
아, 잠깐만 줘봐봐, 나.
기다려.
아니, 네가 동영상을 올려, 그럼.
아, 잠깐만. 봐봐, 이거 X스텝을 봐라.
내가 지금 동영상 올리는 중이야.
나 22%, 25% 봐라.
아니, 그게 아니라, 너 지금 동영상이나 올리지?
오, 사이클스.
야, 그냥 너, 야, 너, 아니, 모비즌 플레이스토어에서 깔아.
뭐야, 모비진 없어. 봐봐, X스텝은 이렇게 가는 거야.
모비즌 플레이스토어에서 깔아. 야, 봐봐. 야, 여기 버그 알려줄게, 타임머신. 아, 봐봐. 응.
응.
잠시만, 나도 카드.
나도 좋아.
쭈쭈.
<laughs> 교환.
교환. 이게 스킬 카드야?
응.
나도.
<laughs>
내 거야, 이거. 내 거 중에서 제일 좋은 것들. 야, 카드 코드
야, 그리고
기다려봐, 기다려봐.
없어? 카드 코드?
응.
카드 코드? 응. 카드 코드 없어?
봐봐. 여기서 계속 점프하고 있으면 이렇게 돼.
스킬 카드 멋지다.
봐봐. 야, 봐봐. 3, 4.
뭐야?
꾹 누르고 있으면 돼. 시작할 때.
진짜? 그거 말고 집에 더 있어요.
해볼까?
해볼까? 잠깐만.
아니, 근데 그때는 일단 죽어야 돼.
그것은 내 것 중에 제일 좋은 것들. 오, 진짜 됐네.
응.
대박인데?
내 친구가 비법을 알려줬지.
이것은 민재형이 준.
내 친구가 비법을 알려줬어. 그리고 내 친구는 신이야.
이것도 있어.
할래.
내가 만든 맵을 하겠어.
나 만든 적 없는데.
당연하지. 넌 진품이지 그거.
진짜 판이야.
응. 진짜 판에서 만들 수 있는데 내가 만든 거.
누가 민재가 만든 거. 뭐야 이거?
내가 만든 거. <laughs> 살았다. <laughs> 이게 바로 버그지. 근데 여기서 못 깬다. <laughs> 야, 내가
그러네. 한번 해볼까?
위아래.
놀이맵을 만들었어. 봐봐. 여기 놀이맵이야. 딴다. <laughs> 노는 맵.
멈춰진 건 언제?
이거 다 달면.
가만히 냅둬 그러면. 가만히 냅둬봐. 어떻게 돼? 아, 이렇게 가?
꽝크 꽝크 꽝크. 그만할까? 지오메트리 대시?
그만해.
끝.